개화동과 그 뒤에 개화산 있잖아요. 그러니까 개화라는 게 꽃이 피는 모양이 이쁘던 산이었는데 과거에는 이뻤어요.
아,
그런데 김포공항이 만들어질 때 산을 좀 깎아서 여러 가지 좀 많이 썼단 말이에요. 일제시대 때. 그래서 과거의 모양과 지금의 모양은 좀 다릅니다. 개화동의 특징은 전원주택이에요. 거기가 일종이에요. 비행기 소리는 그리 많이 안 들리는 차 소리가 좀 많이 들려요. 그리고 칠십 년대 후반에 만들어졌기 때문에 주택들이 많고 길이 좀 좁긴 해요. 일반 통행이. 근데 조용히 살기는 좋습니다. 그런 대신에 아이를 키우기는 불편해요. 편의점도 별로 없어요. 그래서 서울의 외곽 끝이죠.
어, 외곽이에요. 구호선 타고 까- 끝까지 가면 개화예요.
음. 음. 아, 개화해. 웬만한 건 김포공항 가면 다 있습니다. 김포공항에 롯데몰이 있는데 마곡이라든지 김포라든지 부천이라든지 이 주변에 있는 상권을 커버해요. 왜? 백화점이 없어요. 강서구가 서울에서 세 번째로 사람이 많은 곳이에요. 송파가 가장 많고 그 다음에 강남하고 강서가 거의 비슷합니다.
맞아.
강남구 인구만큼 여기에 사는 거예요. 근데 강남구는 요 유동인가면 여기는 진짜 주거지로서 사람들이 살기 때문에 이 소비가 큽니다.
일자리.
그래서 이 롯데몰에 주말에 가보면 그 소비층들이 좀 세죠. 왜 그러냐면 가족 단위는 와서 소비를 하기 때문에. 그리고 김포공항의 장점이 뭐냐? 지하철 뭐뭐 있죠? 오 호선, 공항철도, 구 호선, 서해선, 그 다음에 김포 골드라인. 출퇴근 때, 그 다음에 주말에 가보면 진짜 어수선해요.
맞아.
이게 서해선에서 올라오는데 이십 분 걸릴 수도 있어요. 이 서해선 생기면서 특징이 뭐냐면 안산에 외국인들이 많이 일을 하잖아요.
네. 네네.
거기 반월공단이라든지 주말 되면 여기 올라와요. 환승해서 이제 자기들끼리 놀러 가는 거예요. 주말이든 금요일이든 늘 캐리어 끄신 분들 많고 늘 사람 많은 곳이 김포공항.